수의대 똑똑하게 가기 위해 알아야 할 것들. 안녕하세요. 린온 컨설팅입니다. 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수의대 개괄, 그리고 정원, 전형별 반영 요소, 수시 최저학력에 대해 다룰 예정입니다. 먼저 수의대의 현황입니다. 반려동물 양육 인구가 보시다시피 상승하면서 수의대 그리고 수의사는 유망 직종으로 부상하였는데요. 네, 수의대의 진로는 흔히 생각하는 동물병원 의사뿐만 아니라 동물에 대한 지식을 필요로 하는 모든 직군을 포함하기 때문에 그 범위가 매우 넓은데요. 우선 임상으로는 산업동물 임상과 반려동물 임상으로 나눠볼 수 있겠습니다. 소, 돼지, 말 같은 축산동물의 의학적 임상 담당을 하는 업무인데요. 어, 사실 이 분야의 인력을 양성하는 것이 본래의 수의대 설립 취지였고, 이로 인해서 예전에는 수의학과가 농대에 속했습니다. 다음은 반려동물 임상인데요. 여러분이 아시는 반려동물, 개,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의 의학적 임상을 담당하고, 앞서 말씀드렸듯 최근 반려동물 양육 인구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으면서 부상하고 있는 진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비임상 영역인데요. 어, 연구 영역에서는 생명, 의료, 생태 관련 연구 교수일 수 있고, 사기업에서는 바이오기업, 제약회사, 사료기업 등, 그리고 공무원으로는 칠 급 수의직 공무원, 수의직렬, 수의연구사 등으로 진로를 볼 수 있겠습니다. 교육과정의 경우 의대와 마찬가지로 수의예과 이 년, 그리고 수의학과 사 년, 본과의 육 년제 교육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과 입학은 일반 대학 입학 방법인 수시, 정시와 동일한데요. 수의예과를 이수한 학생들은 자동으로 본과에 입학하게 되면서 그 외에 편입으로 본과에 바로 입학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네, 여기 보여드리는 표는 수의대 정원인데요. 여기서 회색 표시는 정원 외 전형입니다. 네, 여기서 보시면 전체 모집 정원 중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이 십팔 점 삼 퍼센트인데요. 전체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 선발 비율이 감소 추세에 있긴 하지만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체 대학 수시 학생부 종합전형 선발 비율이 이십이 점 구 퍼센트인 것을 감안했을 때 학생부 종합전형 학종 선발 비율이 상당히 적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전체 모집 정원 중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의 경우에는 삼십구 점 팔 퍼센트인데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체 대학 수시 학생부 교과 전형 비율은 사십이 점 구 퍼센트로 여전히 일반 대학에 비해 선발 비중이 적습니다. 학생부 종합전형 그리고 학생부 교과 선발 비율에 기반해 수의대 입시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이 조금 더 불리하다라고 분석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지방 소재 대학의 상당수 분포해 있다는 수의대 특성상 학생부 교과전형 백구십팔 명 정원 중 약 사십 퍼센트인 칠십구 명이 지역 인재 전형인 점을 고려할 때 학생부 교과의 실질 선발 비율은 더 낮은 것으로 분석됩니다.
전체 모집 정원 중 정시가 삼십팔 점 이 퍼센트인데요. 이천이십이 학년도 전체 대학 정시 비율이 이십사 점 삼 퍼센트로 정시 선발 비중이 상당히 높다. 그렇게 정시 선발 비중이 높기 때문에 해당 전형에도 당연히 대비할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표를 아무래도 이 안에 넣다 보니 조금 작게 보이는데요. 전형별 반영 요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수시 전체 정원 이백팔십구 명 중 이백삼십칠 명에 대해 수능 최저 학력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수의대 진학을 위해서는 수능 대비가 필수적입니다. 수의대에서 논술 전형을 실시하는 학교는 겨-, 건국대와 경북대로, 특히 경북대는 논술에서 삼십 퍼센트의 교과 성적을 반영하기 때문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 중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전형 면접은 구술고사를 포함하고 있는데요. 어, 논술이라고 하는 게 글로 쓰는 거라면 그 논술을 입으로 풀어내는 게 구술, 그래서 그 구술고사가 이 단계에서 오십 퍼센트의 높은 반영 비율을 부여할 수, 부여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수의대 면접 평가 내용은 다음과 같은데요. 수의학을 전공하는 데 필요한 자질과 적성, 인성 등을 평가하고 다양한 상황 제시와 생명과학에 관련된 기본적 학업 소양을 확인합니다. 어, 먼저 제출 서류 내용 확인하는 질문이 있는데요. 뭐 예를 들어 봉사활동 관련된 내용이 있으면 뭐, 뭐 봉사를 했다는데 뭐 거기서 느낀 점 있나요? 이런 식으로 그냥 서류에 제출한 내용이 진실이라면 충분히 대답할 수 있을 만한 그런 내용 확인성 질문 하나와 그리고 상황 제시성 질문 네 개, 이렇게 총 다섯 개를 면접실에서 진행하게 됩니다. 어, 면접 시간 안에서 상황 중 숙지를 위한 답변 준비 시간을 부여할 수 있는 게 바로 면접인데요. 어, 서울대 수의대 입시를 위해서는 생명과학 구술 면접 대비가 필요합니다. 충북대 학생부 종합 원, 투 전형은 이름이 비슷해서 헷갈리기 쉬운데 학-, 자기소개서와 수능 최저의 평가 요소 반영 여부에 따라 구분되기 때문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수시 최저 학력입니다. 여기 보시면 한국사의 별도 탈락 조건을 제시하지 않은 학교들도 한국사는 필수로 응시해야 합니다. 경북대, 경상국립대, 전남대는 수학에서 확률과 통계 응시가 가능합니다. 서울대 지역균형 전형 같은 경우에는 과학탐구 과목 중 이 과목을 필수적으로 응시해야 합니다. 해당 이 과목을 최저 합산에 반영을 안 하더라도 응시 자체는 해야 됩니다. 특히 전북대, 제주대, 충남대, 충북대는 과탐 두 과목의 평균을 반영하는데요. 즉 탐구 과목 중 하나만 공부해서 최저만 맞추는 전략을 적용하기 좀 어렵습니다.
이 중 특히 전북대, 충남대, 충북대는 과탐 두 과목의 평균에서 소수점을 절사하지 않으므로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어, 예를 들어 전북대가 국어 삼, 수학 이, 그리고 영어 사, 화학 원이 삼, 생명 원이 사, 뭐 이런 식으로 돼 있으면 상위 세 개 과목이 국어 삼, 구, 수학 이, 과탐 삼 점 오 이렇게 해서 팔 점 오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거는 이미 무, 미충족된 걸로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절사를 하지 않는다. 함부로 이렇게 잘란 팔 점 오? 아, 그럼 대충 팔 이런 식으로 함부로 소수점 단위를 자르지 않는다라는 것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비교적 강한 최저 기준을 적용하는 학교로는 건국대, 경북대, 서울대가 있습니다. 의외로 수학을 필수로 하지 않는 학교가 꽤 많은데요. 예를 들면 건국대, 경북대, 서울대, 전남대, 충남대, 충북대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수학을 꼭 필수로 하지 않는 학교들이 많기 때문에 수학 최저 요건에 자신 없는 학생들이 좀 고려해 볼 법합니다. 이는 대다수 의약학 개혁을 해서 수학을 최저의 필수로 반영하는 것과 좀 상반되기 때문에 좀 나름대로 그런 학생들에게는 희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